예! 민철 씨 top 좋아요. 자기 top 좋으니까 자신 있게. 음, 서두르지 마시고, 서두르지 말고 뜯고 다시 잡아. 자기 원하는 대로 잡아야 돼. 불편하면 뜯어버리세요. 그렇지. 천천히. 밀어. 골반 밀어야 돼. 짜, 짜고 대면 안 돼. 민철 씨 어떻게 되지? 골반이 정면으로 봐야지. 상대 골반하고 정면으로 봐야죠. 다리 쓸어 담아서 상대 고금을 딱 물어보세요. 두 다리 다.
오른손 겨드랑이 파야 돼요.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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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오른손 겨드랑이 파야 돼요. 못 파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 파야 돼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왼다리 훅 주면서. 조심, 조심. 따라가면 안 돼. 중심 따라가면 안 돼. 골반이. 오케이. 어깨 빼고, 어깨 빼고, 천천히 백 안 가도 되니까.
오른손 겨드랑이 파고. 오케이.
두 다리를 손으로 고금을 묶어봐요. 다리 내리면서. 상대가 머리 들어오면 묶습니다. 아니, 아니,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오케이. 천천히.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오른손으로 내 왼쪽 발목 잡아보세요. 벗어나고, 벗어나서 다시. 아니, 아니, 아니야. 점수 아니야. 가. 몸이 펴지면 안 되지. 무릎 무릎 굽히고, 무릎 굽히고.
팔꿈치만 몸에 붙여요. 그러면 안 뽑혀. 몸이 와야지. 몸을 붙여야지. 상대방한테 몸을 붙여야지. 왜 멀어지나? 왼다리 세우고, 왼다리 세워서 왼다리로 그렇지.
돌아 돌아 돌아.
왼다리로 머리 묶어. 그렇지. 가, 빨리 가야지, 가야지. 무릎 방향 틀고 빨리 빼하는데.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목 뜯어버려. 다리 풀렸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가, 가. 일어나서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백크런치 이 점, 백크런치 이 점.
이 분. 민철 이기고 있는데 왜 포기하나? 무릎 굽혀. 아직 이기고, 이기고 있는데 왜 포기하나? 골반, 골반 내리 깔아야지. 골반 밑으로 까세요. 골반. 골반을 땅으로 까세요. 상체 세우지 말고. 왼손으로 목 합니다. 목 밑으로, 상대방 목 밑으로 가야 돼. 왼손이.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아. 어허이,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말고. 리커버리 하세요. 빨리 탈출. 탈출해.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포기하면 안 돼요. 완전 뺏겼어요. 빨리 집에 가.
이기고 있어요. 이제는 이기고 있어요.
민철씨 왜 노나? 오십 초.
알아봅시다, 알아봐.
해봐. 끝까지 해봐요. 끝까지.
천천히, 천천히.
자, 왼다리를 상대방 발목에 걸고 초크 조심하시고. 안 걸려. 왼다리 풀어서 상대 발목 걸어.
이러지 말고 밸런스 잡으면서 안 뒤집히게.
왼다리 풀어서 상대 발목 걸어요. 어, 다리 들어 올리면서 오른쪽으로 뒤집어봐. 오른쪽 어깨.
삼십 초, 삼십 초.
가, 가면 할 수 있는데 왜 중심이 안 잡히는데 지금.
밸런스, 밸런스.
안 되는 건데. 왼다리, 왼다리 후킹 걸어서 이 점수 따면 이겨요. 왼다리 훅 걸어서 오른쪽 어깨 위로 던져요. 서잖아. 중심 안 잡히잖아 지금.
넘어가면 안 돼요. 넘어가면 안 돼요. 팔 초.
넘어가면 돼. 오 초, 오 초. 넘어가주네.
자, 자, 어, 혹시나, 혹시나 해서, 혹시나 또 심판 판정이 제가 지금 봤을 때 오해 소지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거 설명드릴게요. 아까 전에 인, 이름이
민철.
어, 민철 씨가 사이드를 잡았을 때는 그때 두경 씨 포지션은 터틀이었어요. 터틀이었기 때문에 밀고 들어가서 사이드를 잡은 건 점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뒤집혀서 어, 두경 씨가 민철 씨의 가드가 잡혔어요. 그걸 뚫고 들어갔기 때문에 삼 점이 먹힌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게 이것 때문에 설명드린 거예요.